안녕하세요. 케통령의 세니입니다. 이번에는 AI 최초 출시로 인해 역대 갤럭시 S 시리즈 중 제일 많이 판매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대해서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색상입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로 그레이, 블랙, 옐로우, 바이올렛으로 출시됐습니다. 두 번째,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는 육 점 팔 인치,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로 풀 에이치디 플러스에서 쿼드 에이치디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됐고, 칩셋의 경우 스냅드래곤 젠 쓰리가 탑재되었으며 밝기는 이천육백 니트로 에스 이십사 플러스 전작과 동일하지만 고릴라 글래스 아머를 사용하여 전작 대비 빛 반사율이 확 낮아지며 사용자의 만족감을 상승시켰고, 화면의 스크래치 및 해상도 또한 대폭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엣지가 없어졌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고, 카메라의 경우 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도 천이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는 이억만 화소, 세 배 줌 카메라는 천만 화소, 다섯 배 망원 카메라의 경우에는 오천만 화소이며 카메라 줌은 최대 백 배 줌까지 확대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배터리. 배터리의 경우 오천 밀리암페어이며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작의 알루미늄 소재에서 티타늄 소재로 변경되었으며 무게는 이백삼십이 그램입니다. 그리고 용량은 전작과 동일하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출시되었습니다. 갤럭시 이십사는 최초 AI 핸드폰으로 AI 기능인 실시간 통역, Circle to Search, Note Assist, Photo Assist 등 제가 직접 써본 결과 위의 내용 중 외국인과의 실시간 통역과 Circle to Search가 정말 놀라웠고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기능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실시간 통역 기능은 유용한 기능, 향상된 인텔리전스, 실시간 통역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Circle to Search의 경우에도 별도의 포토 사이트에 들어가서 검색하지 않아도 바로 홈 버튼을 눌러 내가 알고 싶은 내용을 표시만 해주면 관련된 파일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어떻게 구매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케통령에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케통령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단독 이벤트, 케통령은 케이티 공식 온라인 대리점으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고 일정 기간 고액 요금제 사용 및 부가 서비스 사용도 없으며 빠른 배송으로 구매 후 당일 또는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크릿 단말 할인, 기기값 삼십만 원 지원 또는 이번에 출시된 버즈 쓰리 프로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동시에 cellular 모델인 갤럭시 워치, 탭, 북고 쓰리 등 기기값을 추가 할인받아 별도 부담 없이 구매가 가능하며 삼성 정품 어댑터와 기본 사은품까지 싹 다 지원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희 케통령에서 소개해줬으면 하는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다음 영상에 꼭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통령의 세니였습니다.